어제에 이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두 번째 날 시청해 주시고 계십니다. 어제 처음으로 전문가님들이 이제 편입을 해주셨는데요. 지금 현재 포트폴리오 관리 총 다섯 개 종목으로 전문가님들이 진행을 해주실 겁니다. 적풍 전문가님 다섯, 지금 현재 다섯 종목 중에서 현대약품 육 점 사 퍼센트 수익률 하루 만에 지금 보여주고 계십니다. 어, 다음으로 어제에 이어서 오늘 다크헌터 전문가님 코아시아 어, 지금 현재 보합권으로 마무리를 해줬기 때문에 지금 눌림목 이후 더 큰 상승을 보여줄 종목이 될 거라 믿어 의심치 않으면서요. 오늘 종목까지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어제 처음 시작했기 때문에 아직 포트폴리오 종목들이 많이 차 있지 않습니다. 하지만 지금 현재 전문가님들의 수익률 대결은 다섯 종목으로 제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좋은 종목을 제외하여야 하는 이런 좀 뼈아픈 경험을 하실 수도 있겠다 말씀을 드리면서요. 오늘 이제 어제에 이어서 우리 다크헌터 전문가님, 코아시아 종목에 대해서 잠시 좀 여쭤보려고 합니다. 어제에 이어서 조금 눌림목이 나왔어요. 이거는 추가적인 급등이 나올 수 있을까요?
예. 그렇죠. 오늘 뭐 주가 흐름이 좀 예상대로 어, 가주는 흐름입니다. 뭐 어제 어제 이제 뭐 공개 방송 참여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잘 아시겠지만은 오늘 딱 이제 그 눌려줄 자리이기 때문에 칠천 원대 초반대까지 딱 매수 가격을 주면 좋겠다 말씀드렸는데 딱 그 가격대를 어, 주는 모습이에요. 그래서 지금 이번에 이제 삼성전자 에이알엠 인수 관련해가지고 지금 이제 관련주들이 계속해서 좀 슈팅이 나와주는 모습인데 코아시아 같은 경우에는 추세 자체가 그동안에 이제 시장 하락과 이어서 눌림목에 계속해서 이제 나오면서 다시 한번 이제 기지개를 키면서 급등세 좀 나와주는 이제 흐름의 어, 그 바로 목적 위치에 좀 있다 말씀 좀 드릴 수 있, 있을 것 같아요. 뭐 차트 보면서 좀 말씀드리면은 어제 이제 뭐 어마어마한 좀 급등이 나왔죠. 거의 뭐 상한가 가까이 뭐 이십 퍼센트, 이십육 퍼센트에 가까운 이제 급등세가 나왔는데 지금 차트 보시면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 지금 음봉세가 좀 나오면서 조정이 좀 나와주는 모습입니다. 분봉 차트 보시면은 장초 시장이 갭으로 떴다가 계속해서 좀 조정세가 나와주는 흐름이었기 때문에 오늘 기존에 이제 뭐 칠천백 이하에서 칠천대 사이대 매수를 걸어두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마 좀 체결이 됐을 것 같아요. 근데 아직까지도 혹시 이제 뭐 가격 조정을 받아가지고 매수가 안 됐다 하시는 분들은 내일까지도 좀 어 추가 매수를 좀 눈여겨보시라 말씀드리겠고, 제가 이제 코아시아 같은 경우에 좀 장기적인 목표가로 기존에 이제 지금 보시면은 팔천 라인대를 재돌파한다면은 전고점 라인대를 뚫으면서 단기, 단기적으로 봤을 때 만 원까지도 지금 이제 단기 목표가를 좀 이제 볼 수가 있는 라인대입니다. 그럼 칠천 라인대에서 만 원 돌파를 할 경우에 목표 수익률이 거의 뭐 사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이제 수익률이거든요. 그만큼 이제 목표 수익률이 어 적은 수익률이 아니기 때문에 단기간으로 뭐 시월 한 달 동안 빠르게 좀 수익을 하겠다 하신 분들은 팔천 지금 이제 기존 라인대 팔천사백에서 팔천오백 라인대 단기 전고점 라인대 있죠. 이 돌파하는 구간에서 분할 매도 대응을 좀 하시면서 짧게 이제 수익 대응을 좀 하시거나 좀 중장기적으로 어느 정도 좀 목표 수익률 좀 키워서 가져가겠다 하신 분들 만 원까지도 뭐 올해 좀 여유 있게 좀 보셔도 좋겠다 좀 말씀드리겠고, 어제 손절 라인대를 좀 짧게 잡아드렸었어요. 밴드 하단 위치하고 있는 이제 육천 라인대 기존 단기 어, 저점 라인대가 되겠죠. 손절 라인대 같은 경우에 좀 여유 있게 잡아가시면서 코아시아 같은 경우에 이제 단기적인 삼성전자 에이알엠 인수 관련해 가지고 좀 추가적인 이제 상승세 어, 눈여겨 보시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네, 어제 다크헌터 전문가님께서 소개해 주신 종목 오늘 딱 목표한 가격대까지 눌림을 줬습니다. 온라인 공개 방송에서 디테일하게 전략을 잡아주셨기 때문에 온라인 공개 방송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꼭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오늘 상한 김용덕 전문가님은 이제 종목이 추가적으로 오늘 새롭게 편입을 하시기 때문에 앞으로 어떠한 전략으로 종목을 편입하실지 이 전략에 대해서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.
네, 우선 뭐 제일 중요한 게 수익 드리는 종목.
아, 수익 드리는 종목으로 <laughs> 보답하겠다.
네, 네, 여러분들 계좌에 네, 수익을 드릴 수 있는 종목을 최대한 발굴해 오는 게 좀 중요한 부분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, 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뭐, 어, 특급 이슈를 이제 보유한 종목이 될 수도 있고, 또 기본적으로는 이제 개별적인 단타 성격의 종목을 가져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
정말 기막힌 전략인데요. 네.
뭐 단타 성격이라고 한다면은 뭐 한 개 정도 이전 코너에서 여러분들한테 언급해드린 상한 터미네이터 시스템 기법을 이용할 예정이고요. 그 외에 추세 이슈를 통한 매매를 간다라고 한다면은 그런 경우에는 이제 추세적으로 좀 더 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제시해드릴 예정입니다.
상한 터미네이터 기법을 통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전략적으로 수익 줄 수 있는 종목을 드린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. 오늘 상한 김용덕 전문가님 온라인 공개 방송도 준비하고 계시죠?
네.
여기에서 혹시 상한 터미네이터 기법 제가 보러 가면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?
아, 저번 주에 다른 코너를 통해서 하나를 제시를 했기 때문에 너무 똑같은 이제 기법들도 다른 거를 매주 제시해드리면 재미가 좀 떨어질 것 같아요.
네. 아, 오늘 그럼 새로운 걸.
그래서 네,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장 얘기라든지 또 새로운 추천주 하나를 좀 제시를 해드릴 예정이고, 어, 터미네이터 시스템 기법, 어, 원하신다면은 시간 되신다면 이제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저번 그 무료 방송 시간에는 여러분들한테 이격도 기법을 제시를 해드렸는데, 오늘은 그런 겸사겸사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앵커님이 또 요청도 하셨으니까 백오십 기법을 설명해드릴 수 있는 시간 가져볼 테니까요. 꼭 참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